안녕하세요, 룡룡입니다. 지금 뭘 할 거냐? 사신 두 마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성공하면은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겠죠? 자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거 버틸 수 있을까요? 사신이 딱 책장 같은데 걸려줘야 되는데 어, 안 걸려. 자, 몇 판째인지 모르겠지만 몇 판째야 이거? 삼십 초 지나서 아마 사신이 껴야 되거든요. 안 끼면은 또 끝납니다 그냥. 아, 안 꼈죠? 다시 왔습니다. 몇 번째인지 모를 삼십 분. 사신이 중간에 걸려줄까요? 책장에 일 분 동안 걸려있어야 되거든요, 사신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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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할지도?
가능할지도 몰라요. 왼쪽으로 뛰면 됩니다. 부활도 한 번 있어. 어, 두 마리 잡을 수 있을지도? 아, 진짜 많이 이거 try 했는데 지금 삼십일 분 땡 하자마자 먹으러 가겠습니다. 야, 저게 걸린다고? 탁자에? 아, 이거 운인지 캐릭터 위치인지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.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방금 된다고 이게? 자, 가보자. 뜁니다. 뜁니다. 시계바늘 먹어요. 월계수부터 먹어. 시계바늘 먹고 좋아요. 뼈다귀 나이스. <laughs> 뼈다귀 나이스. 좋아요. 뼈다귀. 촛대. 월계수. 월계수. 촛대. 복제반지. 촛대. 뼈다귀. 성수. 촛대. 룬트. 아, 뼈다귀 미쳤다. 월계수. 브레이서. 쏙박기. 어, 마지막은 칼 할게요. 칼. 단, 단검. 그래도 단검 살짝 살짝 딜이라도 있으니까. 미쳤다. 빈성수, 빈성서, 시계바늘, 월계수, 단검 나왔고요. 아, 마지막은 뭐가 필요할까요? 시금치. 시금치만 나오면 돼요. 나이스. 끝. 아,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다 만렙 찍힐 거니까. 이거 그리고 이제 아이템은 아이템인데 뼈도 너무 잘 나와줬는데 이게 살짝 이제 어긋나면 못 잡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잡아야 됩니다. 몇 가지 레벨업 할지. 탁자 쪽에 이제 저 상자 하나만 먹으면 되거든요. 굳이 안 먹어도 돼요. 다른 상자들은.
백, 백십까지 가나? 어, 너무 레벨업 많이 하는 거 아니니? 백이십오 됐어요. 이거 먹으면 됩니다. 얘들아, 얼려 얼려. 잡아. 뼈 돌아간다이. 하나 잡았어? 부, 부활 있, 있어요? 잡아. 제발. 제발. 다, 나이스! <laughs> 두 마리 잡았다. <laughs> 휴, 편안. 아, 녹화 눌렀지? 아, 두 마리 잡네. 아, 뼈가 진짜, 뼈가 진짜 신의 한 수. 뼈가 나오네. 미쳤다리. 아, 진짜 부활이 한 수였다. 부활이랑 뼈가 신의 한 수. 와. 아, 이런 식으로 걸려요, 사신이. 근데 이제 저렇게 계속 못 걸리는 이유가 다른 사신이 나오면서 쟤를 밀어줘요. 그래서 내 쪽으로 넘어온다. 근데 들어오기만 하면은 데미지 많이 바뀔 텐데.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아씨, 어차피 저 이 사신은 못 잡는 사신이라서 어, 얘 못 잡습니다. 아무리 때려도 못 잡을 확률이 높아요. 레벨 백이십칠 달성하고 나온 사신이라서 뼈가 아무리 때려줘도 못 잡습니다. 레벨 일 사신 체력 곱하기 백이십칠. 아, 그래도 뼈가 완전 제 역할을 해주네요.
어, 이렇게 겹쳐지기 때문에 비벼지면서 내가 죽을 것이다. 죽는다. 이걸 안 죽어? 아, 두 마리 잡았어, 사신. 만족합니다. 이거 몇 분까지, 아, 몇 분까지 버티나 보고 갈라 그랬는데 죽었습니다. 휴. 다행히 깼다. 두 마리 잡았다. 증거 영상 있다. 보여드렸으니까 유바.